목사님의 요한계시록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어려웠던 요한계시록이 쉽게 다가왔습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막연한 숫자가 완전수를 의미하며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는 구원받은 백성들의 수가 셀 수 없이 큰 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숫자임을 풀어 알기 쉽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더불어 요한계시록의 기록의 목적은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예언의 성취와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이 이 땅에서 시련을 당하더라도 반드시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에는 인침받는다는 말이 나오며 인침은 예수의 소유가 되었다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에게 속한 자임을 확신합니다. 구원의 날까지 환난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주님 안에서 믿음의 순결을 지키며 승리하는 삶, 천국에서 구원받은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새 노래를 부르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구원받은 자들은 모든 민족에게 전할 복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이루어 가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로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던 제 모습을 반성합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복음을 세상에 어떻게 전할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뱃속의 자녀까지 다섯의 자녀를 주셨습니다. 아이들을 여러 키우다 보니 힘든 일도 많았지만 이를 고난이라고 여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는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기업이며 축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자녀들을 주 안에서 주님의 영적 전사들로 양육하는 것도 소중한 주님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주신 축복의 다섯 자녀들을 감사함으로 섬기며 키우겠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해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에게 세상적 고난이 있더라도 주께서는 저를 지켜주시고 결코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삶이 힘에 부칠지라도 주님 이름 붙잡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십사만 사천 중 한 명을 자랑스러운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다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에 반드시 환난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삶 주실 줄 믿습니다.